Keep the change, you filthy animal.
한국은 미국의 하나의 주처럼 되어 있어 지금. 알겠습니까? 주처럼 되어 있는데 이 중국의 하나의 주처럼 된 나라는 북한이잖아. 맞아요. 그래 이거는 미국과 소련의 패권주의가 만들어낸 산물인데 하나의 양쪽에 떨어져 있긴 하지만 자, 주처럼 쪼개져 있어. 저쪽도 저쪽부터 쪼개져 있어. 그래서 우리가 북한과 하나가 되는 날은 세계가 통일되기 전에는 남북은 통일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연방제 안 해야 됩니다. 남북 연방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남북 통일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 거 추진하는 사람은 나는 나중에 전부 사형을 시킬 정도야. 알겠습니까? 그거는 5, 7천만 민족을 피바다로 만들 사람이야. 알겠습니까? 남북 통일 운운하는 사람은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미 남과 북은 70년이 넘게 떨어지기 때문에 통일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북한을 인도적으로 도와주는 건 좋아. 그래야 그들이 경제적으로 올라갔을 때 남북이 40대 1의 경제 격차인데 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 달콤한 말에 속아가지고 국민을 현혹시키고 포퓰리즘을 거기다 붙여가지고 경제 난국을 피해보겠다고 눈동자를 딴 데로 돌리면 큰일 납니다. 알겠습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은 정신 차리고 허경영 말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 한반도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나타나서 통일되기 전까지는 질서 변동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 뭐 불교계에서는 달라이라마를 데려와 있는, 절대 데려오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중국과 너무 적이 돼도 안 돼요. 중국은 달라이라마를 데려오는 날이면 우리나라하고 철천지 원수가 됩니다. 맞아요? 내가 와 있는데 달라이라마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맞아요. 이 멍청한 사람들이 허경영이가 여기 와 있는데 무슨 달라이라마가, 일로 오세요, 변호사님.
이렇게 하세요.
네.
손 붙이세요. 달라이 라마 그래요.
달라이 라마.
양심상 힘 세게 주세요.
네.
달라이 라마가 왜 데리고 옵니까? 이 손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져 안 떨어져요? 부처님 해보세요.
부처님.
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변호사님은 거짓말 안 하겠죠?
<laughs>
힘 있나요? 없죠? 허경영.
허경영.
아니, 거짓말 합니까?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죠?
네.
그러면은 달라이 라마와 허경영을 마음속으로 하세요. 누군지 나는 모르니까 떼볼게. 하나, 둘, 셋. 달라이 라마야. 깜짝 놀랐네. 그냥 힘이 팍 떨어져 버려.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면 허경영 한번 넣어봐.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다.
달라이 라마는 남자 여자 결합해서 태어난 사람이고 다만 전생이 달라이 라마였다는 거야. 그 사람 이름이 뭐죠? 텐진가. 텐진가초죠? 이 텐진가초라는 5살짜리 애가 달라이 라마가 쓰던 물건을 쫙 갖다 놓고 한번 찾아봐. 달라이 라마가 쓴 거. 달라이 라마는 건 직책입니다. 불교로 말하면, 기독교로 말하면 로마 교황, 티베트 불교로 말하면 티베트 불교 교황이 쓰던 물건을 여기 몇백 개 갖다 놓고 찾아보라는 거야. 근데 그 5살짜리 애가 자기가 쓰던 물건을 다 찾아냈어. 그러니까 걔가 텐진 가초라는 꼬마가 찾아내니까 달라이 라마 칭호를 붙여준 거야. 알겠죠? 그때 달라이 라마 후보로 몇십 명이 했겠죠? 걔가 1등을 한 거야. 그 사람이 달라이 라마 칭호를 가져간 거야. 텐진 가초가. 그 사람이 그냥 일반 인간이잖아. 전생이 달라이라는 거지. 맞아, 맞아. 그 달라이, 전번에 죽은 달라이 라마가 그 티베트에 또 태어난 거야. 그래, 걔가 그 물건 하나도 안 빠뜨리고 다 찾아냈어. 거짓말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전생이 있어 없어? 있죠. 달라이 라마가 무슨 죄를 지었겠어? 안 지었으니까 난 티베트에서 다시 달라이 라마로 가게서 해주세요 하니까 우리가 위에서 해줬겠어 안 해줬겠어? 가라. 그리고 달라이 라마로 태어난 거야. 그런데 중국에서 티베트를 6.25 사변 때 우리 1950년 6.25 때 그 찰나에 티베트를 쳐들어가요. 누가 쳐들어갔습니까? 누가 군대를 이끌고 갔죠? 모택동 말고 강택민이도 아니고 그 이후에 한 사람 있잖아요. 에? 이 사람 시진핑 앞에 누가 했어요? 에? 등소평 다음에 누가 했어요?
에? 후진타오. 후진타오가 쳐들어간 거야. 6.25 때. 쳐들어가서 티베트 사람을 국민 전체 300만 명 중에 절반을 죽여버린 거예요. 절반을 피비린내 나게 죽였어요. 죽이고 티베트를 장악했어. 미국, 중국 영토의 3분의 1이야. 그렇게 넓은 땅, 우리 한반도의 몇십 배예요. 그 땅을 장악하면서 불교도들을 누르면서 이 달라이라마는 달아나 버린 거지. 인도로 달아나 버렸어요. 알겠죠? 그때부터 달라이라마는 돌아다녀. 그러니까 중국이 티베트를 장악한 다음에 티베트 불교를 장악해야 되니까 뭘 했습니까? 달라이라마를 만든 거야. 그 중국이 달라이라마를 만들어 놨어요. 그게 지금 티베트에 있어요. 그 가짜 달라이라마 때문에 중국은 저 진짜 달라이라마가 있는 걸 싫어합니다. 맞아요. 그 티베트는 지금 그 가짜 달라이라마가 지배하고 있어. 알겠죠? 그 6.25 사변 때 거길 쳐들어가서 땅덩어리를 뺏었는데 전 세계가 한반도에 눈을 돌리고 있을 때 그걸로 쳐들어간 거예요. 중국이 살벌한 계획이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우리하고 평화를 위하는 것 같고 뭐 이래 보이지만 야차하면은 쳐들어갈 수 있어요. 미국 애들은 한반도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저 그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은 우리가 멀리 해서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너무 그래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아시아 통일, 세계 통일할 때까지는 중국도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고 미국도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고 이렇게 유지해야 되는 입장. 그래서 한반도는 영세 중립국처럼 나가야 돼요. 알겠죠? 한반도 전략은 영세 중립국이다. 알겠죠? 그 다음에 제가 통일한다. 변호사님, 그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이소.
예, 제가 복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요.